지난해 방위사업청 지역 원가사무소가 구미를 떠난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지역 방산업체가 구미를 떠나는 것이 아니냐는 위기감이 돌았는데요. 다행히 방사청은 최근 원가사무소를 유지하고 이월 중으로 현장지원센터로 개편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발빠르게 대처한 지역 정재계의 노력이 큰 몫을 했습니다. 신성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방위사업청 현장 원가사무소가 지역 방산업체에 미치는 영향은 막대합니다. 정부가 주 고객인 방산업체는 반드시 방사청 현장 실사 등을 거쳐 제품의 원가를 산정받아야 거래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난해 방위사업청 지역 원가사무소 철수설이 나타나면서 구십삼 개에 달하는 구미 지역 방산업체들의 위기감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원가사무소가 없어지면 구미의 경우 왕복 여섯 시간 거리인 과천까지 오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업무상 불편은 물론 의사결정 지연으로 인한 경쟁력 저하까지 우려됐습니다.
방위사업청에 제가 가야 됩니다. 그러면 과천까지 제가 직접 출장을 가서 그 자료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되고 하는 불편함이 있었기 때문에.
방위산업을 주력 신산업으로 키우려던 구미시의 계획에도 차질이 예상됐던 상황. 다행히 방사청은 지난 십오일 현장 원가사무소를 방산 현장지원센터로 개편해 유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방사청에 발빠르게 존치 목소리를 냈던 지역 정재계의 노력이 큰 몫을 했습니다.
원가제도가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그 기능을 좀 강화하고 다양화시켜서 존치하는 방향으로 좀 하도록 하자, 이렇게 서로 의논해서 그런 방향을 검토해냈습니다.
원가사무소가 지원센터로 개편되면 가까운 거리에서 받을 수 있는 행정서비스는 더 늘어납니다. 방사청은 지원센터에 절충교역과 방산 수출 지원 등 통합 업무 지원 기능을 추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수출 지원 부서를 따로 둘 여력이 없는 중소벤처 방산업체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미시에 있는 여러 가지 방산업체를 컨설팅해주고 또 수출을 또 지원해주고 또 새로 시작하는 방산업체들, 벤처 방위산업체들에 대한 지원 대책을 수립해주고 이런 종합적인 기능을 수행하도록.
방위사업청은 현장지원센터 인원 선발을 마치는 대로 이르면 이월 십칠일까지 개편을 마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HCN 뉴스 신성철입니다.